이십이 년 유월 고일 모의고사 이십구 번 보자. Despite 전치사지. 뭐뭐에도 불구하고 all the high-tech devices 모든 그런 첨단 기기들에도 불구하고 despite 전치사 뒤명사 that 어떤 첨단 기기들이냐면 seems to 동사 원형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 부정하는 것처럼 보인대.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 되겠고 뭐를 부정하는 거야? The need for paper 그 종이에 대한 필요성을 부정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모든 첨단 기기에도 불구하고 paper 사용은, 종이의 사용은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의 종이의 사용은 has nearly doubled 현재 완료지. 현재까지 거의 뭐였습니다? 두 배가 됐습니다. 최근에 We now 우리는 지금 소비합니다. More 더 많은 paper를 than ever 이제껏보다. ever 하면 뭐 그치, 현재 완료에 쓰이는 이제껏. 이제껏보다 더 많은 종이를 사용합니다. four hundred million tons래. 사억 톤이지, 사억 톤. Globally and growing. 전 세계적으로 사억 톤을 소비하고 있고 그리고 뭐 하고 있는 중이다. Growing 성장하는 중이다. 진행형 나온 거지. Three paper is 뭐야, 세 번째 paper is not the only resource. 종이는 뭐가 아니래? 그 유일한 자원이 아니래. 어떤 자원이냐면 that we are using more of 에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중인 더 많이, 그지? 더 많이 사용하는 그러한 유일한 자원은 아니다. 종이만 많이 쓰는 게 아니다 란 말인 거지. Technological advances 기술의 발전은 종종 come with 뭐뭇을 수반하다, 무엇을 가지고 오다, 수반하다지, 수반하다. <coughs> 뭐를 수반합니다? The promise 그 약속을. 뭐 약속? Of using fewer materials 사용하는 것에 더 적은 자원을, 더 적은 재료 자원들을 사용하는 것에 그러한 약속 가능성. Promise가 여기선 가능성의 promise로 가능성을 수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더 좋아지면서 그치, 뭐 자원을 더 아끼는 그런 뭐 가능성을 수반하고 있다 이 소리야. 그러나 the reality 그 reality 뭐 현실은 is that 접속사 이하입니다. They have historically caused 그들이 현재까지 역사적으로 야기했었다라는 거지. 더 많은 material use 재료의 사용을 현재까지 역사적으로 현재까지 야기했었다. 컴마 찍고 ing 분사구문이지. 분사구문 나오면 항상 뜻 두 가지 중 하나. 첫 번째 그리고 동사 원형에 ing 한다로 하거나 두 번째 ing 하면 혹은 하면서 정도. 그래서는 그리고 사용합니다. 뭐 하면서? 그리고 사용 뭐야 만들면서 우리가 dependent 의존하도록 만들면서 뭐에? more natural resources 더 많은 천연자원 사용에 의존하게 합니다. 얘는 첫 번째 그리고 동사원형에 ing 하게 하다로 해석해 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지. 그리고 뭐합니다? 만듭니다. 우리가 의존하도록 더 많은 천연자원에 의존하도록 만듭니다. The world now consume far more stuff. 그 세상은 지금 소비하고 있습니다. 훨씬 더 많은 재료를. 아까까지 material이었다가 stuff로 바꿨지. far는 누가 되겠고 비교급 강조가 되겠고. 그치? 훨씬의 뜻으로 누구 쓰면 안 돼. 여기에 very는 쓰지 않는다. 그리고 far 대신에 우리가 많이 쓰는 거 누구야? 같이 쓸 수 있는 거 still, a lot, much, even 전부 다 누구? 비교 강조에 쓸 수 있는 애들이다. very는 안 된다. 훨씬 더 많은 재료를 섭, 뭐야, 소비하고 있습니다. 뭐보다? It ever has. 그것이 여기 지금 현재 완료 생략인 거지. Ever has 뒤에 굳이 쓴다고 하면 consumed 정도 되겠지. 그것이 현재까지 consumed stuff. 그것이 세상이 현재까지 재료를 소비했었던 것보다, 그치? 더 많은 재료를 훨씬 더 많은 재료를 좀 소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it has ever, 뭐야, ever has consumed stuff. 그래서 보통 그치? 여기까지 해서 생략해서 사용할 수 있다. We use twenty-seven times. 우리는 사용합니다. 스물일곱 배 더 많은 산업 뭐 광물들을. 그래서 산업 광물의 스물일곱 배나 더 많은 산업 광물을 사용한대. Such as 뭐와 같은 애들? 전치사 gold, copper and rare metals. 그치? 뭐야? 뭐 금이나 구리나 혹은 희귀 금속과 같은 그런 산업 광물을 스물일곱 배 더 많이 사용한대. 뭐보다? We did. Did는 누구 대신? 됐어. 우리가 사용했었던 것보다 just over a century ago. 약 a century니까 일 세기, 그러니까 백 년 전에 사용했었던 것보다 이십칠 배 더 많이 사용합니다.
We also each individually use. 우리는 역시 각각 개별적으로, 그치? 개별적으로 each use 사용합니다. 더 많은 자원을 사용합니다. We also each individually. 우린 역시 개인적으로, 그치? 이렇게가 하나 덩어리야, 덩어리. We also each individually. 우리는 또한 각자 개인적으로 사용합니다. 더 많은 자원을 사용합니다. Much of that <clears throat> 그런 사용 중에 많은 것이 주어 is due to, due to 뭐야? 뭐뭐 때문에. Because of, thanks to, owing to 여기까지 정확하게 on account of까지. 요 오인방 뭐뭐 때문에고 품사는 누구야? 전치사인 거. Our high-tech lifestyle 우리 첨단 생활 방식 때문이다. 오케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고 누구? Much of that 그 많은 것들이 이 전명구가 하나의 보어지. Due to 뭐 때문이다? Our high-tech lifestyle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삼십 번으로 넘어가 보자.